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코토하입니다.
혹시 원피스 아세요?
당연하죠.
일본어로 뭐라 해요?
원피스, 루피, 나미, 조로, <laughs> 산지.
루피는 뭐라 해요? 나미는? 어, 조로는? 상디.
어...
혹시 원피스 일본 노래 아세요?
사실 제가 원피스를 알긴 아는데 찐팬은 아니에요, 원피스에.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 나나 나나나나. 오케이.
들어보시죠. <laughs> 일본 버전 먼저 들어볼게요.
네.
富、名声、力。彼の死に際に放った一言は人々を海へ駆り立てた。
이거 진짜 뭔가 신난다. 이게 원조인 것 같아요. 그거 유니버설 스튜디오라고 여러분 아실 수도 있는데 거기에서 원피스 쇼를 했었거든요. 그걸 보러 갔을 때 시작이 이거였어요. 그런 쇼로도 원피스를 한다 했을 때 이 노래를 쓸 만한, 쓸 만큼 원조인 것 같아요.
探せ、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
이거다 이거. 아 맞아 맞아 이거 이 노래. 두두 두두 원피스. 어, 이 노래다 이 노래. 잊어버린 것들 다 이렇게 모아놓고 꿈을 다 모아가지고 찾는 것을 찾으러 가자. 되게 가사가 어렵다. 조금 의미심장한 그런 가사인 것 같아요. 약간 보물 찾는 그런 지도를 봤다면 그건 전설이 아니다. 약간 좀 많이 생각하게끔 만드는 그런 좀 어려운 가사예요, 저한테는.
ありったけの夢をかき集め
探しに行くのさ。
You wanna be my friend.
You wanna be my friend. We are. 맞다, 이 노래가 We are다. 저는 사실 어린 시절에 원피스를 왠지 모르게 싫어했어요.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브리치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원피스를 그렇게 많이는 안 봤었는데 이 노래는 워낙 팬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아는 노래여가지고 다양한 이런 장면이 떠오르면서 인상 깊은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이건 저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추억을 일으키는 노래인 것 같아요. 저는 원피스를 그렇게 꾸준히 안 봤는데도 이 정도면.
이제 한국 버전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약간 대학교 축제에서 부를 것 같은 목소리다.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느낌이 다르네요. 좀 부드러워요. 일본 게 좀 야생! 이런 느낌이면은 한국 게 좀 더 부드러워요. 약간 여름방학 느낌이다, 한국 거는. 똑같은 그림인데 노래에 따라 보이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느낌이.
가사는 어때요?
약간 되게 하늘에서 얘기를 해줄 것 같은. 약간 일본 거는 약간 교과서나 옛날 전설 사전 막 이런 거에서 그걸 실제로 겪으면서 고생 많이 한 사람이 얘기해주는 얘기 같으면은 한국 거는 조금 더 약간 그거를 더 저월한 좀 신?
음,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여자 목소리다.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음, 약간 가사가 우리 함께 이런 느낌인 게 한국스러운 것 같아요. 일본 가사도 아까 제가 그렇게 자세히 본 건 아니지만 일본은 조금 더 약간 자기의 꿈? 이 꿈 있는 사람끼리 약간 뭔가를 이뤄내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국 거는 조금 더 뭔가 다 같이 뭔가를 합시다 이런 약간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애니가 시작할 것 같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 들었어요. 그거 역시 원피스 이거는 있구나.
일본은
We are. 왜냐면 그게 We Are라는 노래여가지고. 근데 역시나 좀 느낌상 일본 건 좀 더 약간 가자! 이런 느낌이었고 한국 건 약간, 약간 여유로운 여행을 하는 그 보물 찾는 그런 느낌?
미국에서도 원피스 인기 많은 거 아세요?
아, 진짜요?
There once was a man named Gold Roger who was king of the pirates. He had fame, power, and wealth beyond your wildest dreams.
멋있다. 진짜 해석, 해석 이야기하는 것 같아. 근데 약간 뭔가 격투기 그 나레이션 같던데요.
My fortune is yours for the taking, but you'll have to find it first.
그쵸?
Don't give it up, Luffy. Don't give it up, Zoro. Don't give it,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음.
이렇게 여기까지만 들어볼게요.
미국 버전 진짜 격투기 시합 전에 나레이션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 뭔가 애니스럽진 않다?
그럼 한국 버전을 부른 가수는 누구일 것 같아요?
상상이 안 가요. 근데 물어본다는 거는 제가 알만한 사람이라서 물어보는 거겠죠? 그래서 박효신님? <laughs> 아, 알아요.
<laughs> 코요태 아세요?
김종민 이 노래 부르는 거 은근 청량함?
초록색 나무 그늘 아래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는 느낌이.
아, 어, 맞아. 그래서 제가 여- 아까 여름방학 느낌이라고 그랬죠. 공감 갑니다. 옛날 한국 느낌? 되게 잘하시고, 제가 초등학교 때 한국에 많이 여행 왔을 때 약간 그런 동대문 시장이나 그런 동대문 빌딩? 막 이런 데 앞에서 사람들이 많이 춤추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절에 한국 생각났어요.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이 한마디가 어린아이들한테 희망을 심어주어 있지. 뭔가 제가 생각하는 게 어린애들한테 보여주는 애니의 원래 뭔가 메시지? 우리가 어릴 때는 캐치할 수 없었던 메시지가 이렇게 성장하고 나서 노래를 들어보거나 그 만화를 봐보면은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더 훨씬 더 어떤 소설이나 그런 것들보다도 더 깊을 때가 있어요. 제가 어른 돼서 읽는 소설보다 더. 오프닝 느낌 일본, 모험, 호기심, 한국, 꿈과 희망, 동심, 미국, 일단 화나이스. <laughs> 뭔가 비슷한 느낌이 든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일본은 호기심, 음, 이게 가장 가까웠던 것 같아요. 도전심 이런 거. 근데 한국은 꿈과 희망, 음, 다 같이 하자 이런 거 맞는 것 같고, 미국은 진짜 격투기 등장할 때 그때 느낌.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일본인으로서 원피스 원작 나라가 일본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처음으로 다른 나라 노래까지도 들어봤는데 여러분은 일본 노래 들어보신 적이 있으셨나요? 미국 거는 처음이셨을 것 같은데 저는 처음 들어보니까 한국 것도 그냥 일본 노래를 저는 한국어로 번역한 건 줄 알았어요. 아예 다른 노래다 보니까 같은 그림이 나오는데 다른 노래가 이렇게 나오니까 아, 이렇게 느낌도 달라지고 그 나라가 갖고 있는 그 색감을 이렇게 잘 표현할 수가 있구나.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라에 어울리는 식으로 노래를 바꿔서 메시지를 전달을 하면은 더 받아들이기가 보는 사람도 쉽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느끼셨는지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저도 하나씩 하나씩 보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또 만나요. 안녕!